보라, 한 사람 더 많은 사람 말하고도 좀 고집들지 꼭 빡빡 세우고 자기가 옳다고 또 세워대잖아. 아닌 건 아닌 걸로 인정하면 얼마나 좋아.
응? 저 모양으로 내보내야 되겠나? 전 세계에
여름에 여자지. 여름 뭐 텔레비전에 막 호랑 묶어도 나온 게 뭐 여자가. 옛날에 시골 노인이, 사랑 노인이 서울에는 여름에는 못 갈 곳이 있다. 가려면 겨울에 나가지. 다 옷을 홀랑 벗고 있는데 여름에 어디 가나. 그럼 벗고도 없는데 뭐 자꾸 틀어, 하루 종일 틀어놓는다. 보나 보나. 아이고 참네. 그것도 병이래. 틀어놓고 자고 틀어놓고 어디 나가고. 안 뜨고 볼 수가 없어. 막 뿌려가지고 낮에 정신을 서우면 되는데 처음부터 줄로 요래 서워가지고 두 알스 세 알스 뿌려가지고 그게 병도 씨도 안 되고 얘는 많이 뿌려야 옳지 않은 거는 뽑고 서운 거는 씨를 서우고 하지.
농사, 농사도 모르는 사람들이 뭘 앉아가
아이고 내가 더 안다. 내가 어릴 때 어릴 때 그 열무를 그 갯밭에 모두 묵 갈아가지고 섞어가지고 주는 그거 밥이 뭐 얼마나 맛있는데.
내가 안 좋아하는 맛있는 것만 찾아.
그래 그래 그 자꾸 섞어 먹고 정식으로 서우지. 처음부터 뭐 새알수 쓰면 아이고 답답해 죽었다. 새알수 쓰면 한 달은 가 성거이 될듯. 알고 져야 되지. 뭐 새알수 자꾸 논데 막 뿌려 막 뿌려가지고 뽑고 씨를 세우고 그게 오라 막 뿌리는 게. 그래야 이제 뽑아먹고 낮에 씨를 이렇게 서워.
막 부리는 게.
나쁜 거는 뽑고 좋은 걸 요로 세우지. 세 개가 다 병들면 씨가 다 죽고 뭐 되노? 아무 꼬라지가 안 되지.
세 개 심어가지고
아니 몰래 알아서 잘 했나 몰래. 저기 네 말로를 걸어가지고 싹 다 버렸다.
뭘?
벌레가 벌벌 그래.
그래.
그거 다 버리지 뭐.
나도 버렸어.
그래.
이걸 말릴 때 바로 막대기를 꽂아. 그래가 이 바깥에 이렇게 걸어놓는 거야. 그래가 그게 다 마르면, 다 마르면 그거 가지고 다시 다 알맞게 만들어가지고.
짝대기를 난 꽂는 거는 못 봤다. 시골에 살아도. 이거 이게 껍데기 있지? 몇 개 띄고 몇 개 비벼갖고 이래 매가지고 못에 들어 걸어놓으면 저절로 만데.
아, 맞다.
이거, 이거 누가 이거 꼬재리 다 꽂아가지고 더 많아.
그래놨다. 그래.
어이구.
아버지 책에 왜 사진 있어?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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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허리를 세 개로 꽂아가지고 세 개, 네 개, 다섯 개 세가지고 한테 묶어가지고 처막에 걸어놓으면 그 저절로 만데 막대기로 꽂기는 뭐를 꼽아?
농사를 지어도 어디 똑같이 가서 지었나? 그래.
그 엄마 얘기한 거 이거잖아.
그래, 이래, 이래 하지 왜.
옛날에 이래했지. 어예 언, 아, 꽃, 꼬챙이에 꽂았니껴.
그래.
자, 그러면 엄마가 더 많이 하는 걸로 그- 이겼네.
그래, 한 사람 더 많은 사람 말하고도 그 좀 고집 들지 꼭 빡빡 세우고 자기가 옳다고 아닌 건 아닌 걸로 인정하면 얼마나 좋아. 그걸 못하지 않나. 아이고, 틀려도 내가 옳다.
엄마도 문제가 있는 거지. 아, 따라오게끔 잘 리더십을 발휘해야지.
안 돼. 암만 발휘해도 안 된다, 아버지는. 꼬작배기로 가지고. 내가 안 아프면 그거 내가 해도 얼마든지 하는데 아파가지고 안 줄 수가 있나. 가만히 처먹만 하고. 참. 내 시킨 대로 하면 되지 뭐. 세 개서 심고 두 개서 심고 그러고 언제 심으노. 얘는 감자 하나 더.
감자하면 좋더라만, 하기 좋더라만.
고추를 갈아야 되지, 고추.
거기 그 사이에 고추 심으면 되지 뭐, 이거 금년같이.
고추 사이에 금연까지 그래가지고 고추가 안 되는데.
음, 오늘 가봐 단 집어넣던가. 내가 마찬가지.
안, 안 집으면 고추가 벌겋 들어막 먼저 뻔한 고추 남기고 그 감자하고 저거 고추하고 심으면 안 돼. 한 해봤으면 아직 감자는 감자대로 심고 감자 캐고 딴 거 하더라도 고추는 고추대로 심고 이래야 되지.
콕 집어.
감자밭에
아, 넓은 뭐야, 넓은 뭐야, 따로 심으면 좋지.
감자밭에다가 고추를 심고 그, 그 감자 감자 캘 때 고추 뿌리 다 저거 고추가 다 저리 죽고 뭘 해도 좀 되도록 해야 되지.
관리하기도 좋고, 김, 김매기도 좋지. 김, 기. 북쪽은 고추가 잘 안 돼.
딴 집은 어이구 잘 뜬, 딴 집은 먼저 본 거야. 뭘 들어만 고추가 내가 오죽하면 딴 사람 농사 짓는 데 가서 울어라 그랬나. 참. 우리 놈은 준다지. 옥수수만 태산 걷고 옥수수. 내는 옥수수 뭐 좋아하고 마늘하고 호랑이콩하고 고추하고 땅콩도 하지 말고 옥수수도 하지 말고.
내년에 옥수수는 안 심을 거야.
아니요, 모르겠네. 뭐 하던데. 아버지가 알아서 하죠. 에이구, 농사지기 힘은 들어. 갖다가 먹는 것도 힘들고 가져오면 그거 다 사면서 있어야 되고 그것도 한 칠십 대 해야지 있지. 난 어디 가서 그거 많이 먹어가지고 구십이나 돼 있어요. 쉬운 게 하나도 없어. 더
그래도 우리 원래 많이 해 먹은 거야.
상추 시커 먹었고 호박잎 시커 먹었고 깻잎도 시커 먹었고.
가지가 괜찮아. 가지 맛있던데.
가지는 옛날부터 이 얘기가 있어. 식구대로 한 포기씩 계산하면 돼. 그, 그만큼 많이 연다는 얘기야. 가지가. 계속 열잖아.
꽃이 끼어가지고 말려놨다가 보름 나물 해먹어도 좋고 말른 거죠 사회지 모르고 원래 실패작이 줄량대야.
원래 말릴 거 없네, 가지.
입동 지나고 따는 거야. 지금도 아직 꽃 안 필 거야. 한 달 가까이 돼야 이제 꽃이, 꽃이 필 거야. 그 때문에 호박도 틀렸고 거기 심었던 거 버린 거야. 얼마나 순이 많이 올라가. 오늘 호박 줄기는 땅콩인데 내려온 거 거기에 싹 잘라버릴 거야. 잘라가 내버릴 거야. 어, 꽃도 안 피어, 씨. 두제 피니까.
내가 다 샀나 호박 여기 놔두고. 호박 여기 너무 다 샀다.
호박 맺힌 걸 땄대요, 아버지.
내 친구가 없어.
어디 맺힌 걸 땄어?
이거 봐라. 이거 봐라. <laughs> 저 놔두면 얼마나 잘 굵은데. 아이고, 아까워라.
왜 그러나, 아버지는.
너 아버지 저 지뢰만 한다. 호박이 굵은 거 다 잘라버려야 돼. 이거 얼마나 좋은 걸. 이거, 이거 헛꽃으로, 이거 시골, 이거, 이거 노란 거 빼고, 이거 벗겨가지고, 이거 쪄가지고, 무쳐가지고 옛날에 반찬했어. 이거 한 땀 버렸대. 이거 가지고.
그리고 숫꽃 아니야? 숫놈?
그 꽃으로 그런 거다. 헛꽃.
헛꽃?
헛꽃. 이거 빼내리고, 이거 가지고 씻어서 밥에 쪄가지고, 양념 좀 해가 무쳐가지고, 반찬하고. 이거 한 달 무치고 끓으면 맛이.
찍을래야 찍을 수가 없다, 싸워가지고.
아이고, 아까워라, 호박들. 세 개나 갔다. 그래도 혼자 잘한다. 혼자 잘 지낸다.